안녕하세요. 오비찬의 모터사이클일기. 네, 벌써 이 선선하다 못해 쌀쌀한 듯한 느낌이 드는 가을이 됐습니다. 네, 오늘 제가 타고, 나, 타고 나온 모델은요, 로얄 엔필드의 요즘 핫하게 뿌려지고 뿌려진다? 네, 아니 뭐 선구매하신 분들께 전달되고 있는 슈퍼 메테오 육오공. 네, 슈퍼 메테오 육오공을 타고 나와봤습니다. 음, 전작에서 삼오공과는 이제 뭐 체질적으로 덩치가 다르니까 엔진 배기량부터 거의 뭐 두 배죠, 두 배. 조금 모자란데, 그렇다 보니까 이 친구가 갖고 있는 장점? 인터셉터 육오공을 어 뭐 천 킬로미터 넘게 타봤으니까요. 저 거기에 비교하면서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메테오 삼오공에다 비교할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인터셉터 육오공도 이제 곧 신형이 나온다고 얘기를 들었는데, 하여튼 오늘은 슈퍼 메테오 육오공과 함께 해보겠습니다. 네, 시동 사운드 들리시죠? 고동감 부드러워요. 네, 병렬 이기통다운 사운드예요. 그리고 육오공만의 그 삐비비비 하는 건 흡기가 개선됐대요. 네, 흡기 부분이 더 출력을 위해서 그리고 배기가스를 위해서 개선됐다고 하는데, 그래서 그런지 좀 사운드가 인터셉터 육오공 과거 거와는 좀 약간 다른 듯합니다. 어, 착좌감이나 뭐 시트, 시트는 이건 일반 시트고요. 여기서 또 투어링 시트라고 위에 상위 트림이 있어요. 그 친구도 앉아보니까 편한데 이 노멀 시트도 딱 편해요. 제 키와 체격에 딱 맞는 것 같아요. 저보다 작으신 분은 뭐 앞으로 좀 당겨 앉으면 되고, 저보다 더 크면 어, 무릎이 더 접히겠죠. 네. 하여튼 그래서 포, 포지션은 정말 편하고요. 그리고 저는 서-, 솔직히 말씀드리면, 솔직히 말씀드리면 크루저 계열을 그닥 많이 사랑하지 않아요. <laughs> 이 발이 앞으로 나가는 게 저는 좀 안 맞더라고요. 원체 그렇지 않은 바이크들을 많이 타서 그런지. 네. 그렇지만 역시 이 포지션이 되게 편하구나 라고는 느끼고 있습니다. 네. 오늘 평일날이라 차가 없어서 너무 좋다. 그리고 기아는 현재 시소로, 디테일 샷에 보이면 보이겠지만 시소 방식으로 장착이 돼가지고 저는 그것도 또 개인적인 취향상 별로예요. 네, 그러니까 이제 발이 이렇게 앞으로 뻗는 걸 하여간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네, 그건 저고, 어, 크루저 특성상 팔 위치나 다리 위치나 대단히 편합니다. 야, 이거 가다가 지방에 뭐 기름 떨어질 때까지 달리면 졸겠는데, 네, 저번에 인터셉터 육오공 보셨다시피 의외로 연비가 좋잖아요. 네. 그리고 사실은 이 클래스들이 또 이렇게 과속을 할 바이크들이 아니라, 아니다 보니까, 네, 더 그렇습니다. 슈퍼메테오 육오공 포지션에 대해서 또 한 가지 첨언을 드리자면, 아, 약간 스포츠성을 강조하면서 타시는 분들에겐 포지션부터 그렇게 스포츠와 관계가 있진 않아요. 않지만 이 친구 또 자체적인 운동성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같습니다가 아니라 사실 괜찮죠. 이 정도면 올바래요. 지금 여기 와인딩길에서 사 단으로 달리고 있는데 뭐 출력 충분하고요. 근데 포지션은 발을 앞으로 뻗고 있기 때문에 뱅킹을 하면 저는 되게 위화감이 와요, 이 상태에서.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보는 족족 그냥 쫙쫙 꺾어주네요. 네. 이거 스텝 갈기 일수겠어요. 스텝이 또 양옆으로 많이 삐져나와 있으니까. 그래서 이제 뱅킹 센서도 달려 있긴 하더라고요. 일단 디테일 샷 보시면 어, 제 스텝 밑에 뱅킹 센서가 있더라고요. 앞에 차가 있으니까 이제 천천히 가야겠죠. 이렇게 되면 삼 단을 넣고, 네, 삼 단으로 가야죠. 음, 인터셉터 육오공에서 포지션이 바뀐 듯한 느낌 외에는 엔진이 좀 더 뭐랄까 미묘하게 짱짱해졌다? 출력의 연결감이 좀 더 좋다? 뭐 이런 거는 개인적으로 느껴집니다. 네. 브레이크는, 브레이크는, 네. <laughs> 브레이크는 미리미리 잡으세요. 네. 미리미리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. 또 오늘 혹여 이 쓰지만, 쓰지만 포지션상 아, 되게 느리게 잡힌다라는 느낌일 수도 있지만 하여튼 그래도 미리미리 잡으시는 게, 네, 라이딩 안전에 좋습니다. 뒷브레이크는 정말 뭐 그냥 뒷브레이크 나와요, 이 친구도. 근데 이제 탱크가, 탱크가 엄청 크거든요. 커서 이 무릎 홀딩 감이 좋다고 해야 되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, 잘 모르겠다라고 설명할 만큼 좀 약간 양옆으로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. 튀어나와 있어서 이 탱크 글쎄요. 왜냐면, 왜냐면 이 친구는 크루즈라 이 스텝이 앞에 달려있기 때문에 더 탱크가 뚱뚱한 부분을 감싸게 되니까 좀 더 그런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처음 앉을 때 어 뭐야, 기름 탱크 이렇게 큰가? 그런 느낌이 와요, 얘는. 자, 출발하겠습니다.
그리고 시소 방식이 이거 옵션이라고 하는데 이, 이 스타일에서는 이게 더 편한 것 같아요. 네. 어차피 장시간 편하게 가고자, 어떤 곳을 이동하고자, 그리고 뭐, 네, 투어러답게 즐기는 거니까. 요 상위 트림에서는 여기 또 윈드스크린도 붙어 있고 뒤에 백 시트에 등받이까지, 그러니까 트림이 두 개죠. 이게 제가 타고 나온, 어, 인크레더블 그린이 예, 어, 수-, 순정 상태고 일반, 일반 트림이고, 요거 상위 트림은 네, 주문을 하면 윈드스크린하고 등받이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시소도, 네, 기아 포지션에. 그리고 옵션으로 또 스텝이 있다는 얘기도 하더라고요. 음, 편해. 음. 아, 요즘 편한 거 너무 많이 탄다. 빡센 것도 타야 되는데. 이 포지션이 저는 이제 원체 이런 포지션을 안 타니까 좀 낯설긴 한데, 여기까지 오면서는 와, 이거 장거리 타면 정말 정말 편하겠다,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네. 당연히 편하겠죠. 자, 그러면 가서 디테일 샷 얘기해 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우, 좌측면을 보면 음, 잘 빠졌어요. 잘 나왔죠? 네. 앞서스 캠버각이 좀 앞으로 많이 벌어진 게 딱 크루즈 스타일이고, 스텝도 앞으로 나와 있고, 전반적으로 디자인은 잘 뽑은 듯 해요. 그리고 이게 그린 색깔인데 탱크, 음, 컬러가 이뻐요. 어휴, 여기서 이렇게 찍으니까 기름 탱크 엄청 커 보인다. 어, 앞 타이어 이렇게 보면 아직 저기 타이어에 페인트도 안 벗겨졌어요. 네. 이게 제가 좀 타서 간신히 삼백 킬로미터 됐나? 아, 싱글 디스크인데, 아, 브레이크는 좀 아쉬워요. 이 친구를 타고 미친듯이 조지면서 탈 스타일의 또는 포지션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뭐 미리미리 좀 잡으시는 게 좋고, 브레이크는 좀 아쉽고. 자, 포크, 서스, 쇼와 거예요. 서스, 앞서스 세팅값, 어우, 좋아요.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, 좀 이따가. 그리고 이런 거 알루미늄이에요, 다. 도색이야 뭐 깔끔하고요. 여기도 전체적으로 다. 그래서 헤드라이트가 이제 고전적이지 않아. <laughs> 로얄 엔필드도 네, 이제는 헤드라이트 냄새가 전혀 고전적이지 않게끔 느껴집니다. 그나마 고전적인 느낌은 여기, 네, 여긴 여전해. 이런 것들은 네, 그런 맛이 있어야죠. 그래도 네, 앞브레이크도 네, 유려하고 큼지막하게 써서 또 전체적으로 조절이 돼요. 네, 미세 조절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, 그리고 계기판이 여기서 보시면 또 싱글이에요. 하나예요. 딸랑. 네. 이걸 의미하는 이유는 즉 알피엠 게이지가 없다는 거죠. 알피엠 게이지가 없고 가운데, 네. 그리고 이쪽에 여기 버튼으로 조작을 하면 계기판에 아무 버튼이 없죠. 트림만 딱 조정되고 아무것도 없어요. 알피엠 없는데 뭐 없으면 없는 대로 타는 거죠 뭐. 네. 사운드 들리시죠? 이런 사운드에서 네. 딱 계기판 그냥 시인성 너무 단순해서 편해요 저는. 네, 그리고 앞서스의 쇼와 로고 들어가 있죠. 네. 핸들바 위치 편하고요. 그리고 이 버튼류 위치들이 대단히 좀 고급져졌어요. 과거에 비해서 고급져졌다는 거예요. 네, 클러치 케이블 악력은 새 거라서 그런지 좀 높아요. 약간 제 기준에선. 그리고 아까 그 계기판 조절했던 버튼이 이거고요. 그 다음 여기는 이제 등화 관제류고 깜빡이고 크락션이고. 그래서 이 버튼류 삼오공에 비하면 훨씬 낮았다. 그립도 조금 두꺼운 듯한데 감각은 쫀쫀합니다. 네. 반대편으로 넘어가면 이제 엔진 킬 스위치, 그리고 이쪽으로 밀면 이제 점화되고요. 요거는 비상등, 비상등 확실하게 달았어요. 딱히 뭐가 없어요. 이쪽 바 쪽에 보면 네, 이런 것들은 뭐 저기 업체에서 단 거고요. 로얄 엔필드 쪽에서 핸드폰 거치대도 그렇고. 그리고 정말 이 우람한 탱크, 와, 우람하죠? 우람합니다. 네, 저 그린 컬러가 음, 잘 나왔고, 사이드는 이제 블랙이고, 와, 나 비치는 거 봐. 그리고 예의의 이 블랙 파우더 분체 도장, 음, 깔끔하게 나왔어 진짜 이번엔. 뭐랄까 그 크롬이 많이 들어가면 저는 싫더라고요. 저, 그렇죠, 제 취향인 거죠. 네. 라인들 뭐 잘 정리돼 있고요. 그리고 가드, 가드 있고, 그 다음 이게 이제 옵션이에요. 시소 페달이 사실은 그 풋스텝, 네, 앞쪽으로 몰려 있죠. 네. 요것도 옵션이 하나 있는 걸로, 여기 뱅킹 센서, 네. 요거 있는 이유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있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.
그래서 머플러 쪽으로 이렇게 빠져나, 유려하게 빠져나갑니다. swingarm은 뭐 당연히 떠버리고, 네, 휠 앞에도 봤듯이 이제 캐스트 휠이죠. 드디어. 네. 아, 이거는 그러면 이 타이어는 인도 타이어겠지? 네. 크루즈, 준 크루즈? 네, 그렇게 써 있어요. 음, 세타. 세타인가? 음, 하여튼 이쪽도 쌍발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거는 가방이겠죠. 백 퍼센트. 네. 뒷서스 말이죠. 뒷서스. 어, 이거 크루즈 계열이잖아요. 의외로 뒷서스 요것도 좀, 어, 네. 네. 이건 전체적인 거 얘기할 때 얘기할게요. 와, 멋있게 잘 집어넣습니다. 검은색 분체 파우더 도장은 참 잘한 것 같아요. 네. 이뻐요. 음. 이 우측면인데 이쁘게 잘 나왔어 진짜. 네. 모르는 사람이 보면 뭐지? 뭐지? 이럴 거예요 아마. 아, 로얄 엔필드사의 어, 슈퍼메테오 육오공. 네. 트림이 두 가지가 있는데, 두 가지가 있는데 상위 트림 말고 하위, 하위 트림. 또 뭐 이제 뭐 윈드스크린 없고 tandem 시트에 등받이 없고 뭐 이런 거예요. 시소 페달 없고. 네. 근데 이제 여기는 시소 페달은 또 장착이 됐죠. 어떻게. 네. 아, 먼저, 먼저 이제 구천만 원대 초반 그리고 중반, 상위 트림은 또 구천만 원대 중반이더라고요. 아니, 구백만 원. <laughs> 구천만 원이래. 네, 제가 어디가 아픈가 봅니다. 네, 아, 농담이고요. 농담이 아니라 실언이죠. 실언이고. 네, 구백만 원 초반과 구백만 원 중반대인데, 뭐, 아, 윈드스크린 좋아하시는 분들 의외로 많아요. 많으니까 뭐 한 삼십만 원 정도 더 써가지고 상위 트림으로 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고요. 저는 또 이렇게 앞에 라이트가 이쁜 바이크에서는 윈드스크린 나는 거 별로. 네. 그래서 그리고 뭐 내내 얘기했지만 풋스텝 앞에 있는 크루즈는 또 많이 안 즐겨봐서 어, 제 취향은 좀 아니고. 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친구가 이 서스가 쇼와 거잖아요. 네. 도립식인데 이 뒷서스도 또 쌍발로 모노쇼크이 아니라, 근데 전체적인 주행 질감이 딱딱해요. 어, 나쁜 쪽으로 딱딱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어, 저는 딱딱한 걸 좋아하니까 사실은. 근데 이제 딱딱하면서 불쾌하냐, 딱딱한데 노면 추정성이 좋으면서 어, 스포츠성을 숨기고 있냐. 근데 후자예요. 딱딱한데 노면 추정성이 좋고 스포츠성을 숨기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풋스텝에 센-, 뱅킹 센서도 붙어 있을만 해요. 잘하면 갈겠더라고요. 네.
근데 이제 뭐 포지션이 이렇게 이런 쪽이니까, 크루즈 쪽이니까, 그래서 만약에 pothole이나 또는 이렇게 범프, 그 과속방지턱 있죠? 그런 거 마치 뭐 미들급 네이키드 타듯이 뿅뿅 넘으시면 척추에 무리 옵니다. 목, 목 디스크 있는 분은 큰일 나요. 타다가 <laughs> 바로 병원에 실려갈 만큼. 네, 이제 좀 과장되게 얘기했는데, 네, 딱딱하고, 어, 딱딱한 편이에요. 네, 크루즈라면 출렁출렁 거릴 줄 알았더니, 아, 안 그렇더라고요. 제가 넋 놓고 가다가 포지션 편하니까, 어, 쿵! 어! 네, 오래간만에 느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노면을 잘 살펴보고, 네, 그런 것들을 피하면서 타게 됐는데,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winding 들어가서 좀, 좀 시, 어, 시샘말로 좀 조져봤어요. 조져봤는데, 와, 뱅킹 센서 다 깼더라고요. 네, 수동성이 좋아요. 크루즈라고 무시할 게 아니더라고요. 하긴 뭐. 음. 근데 그렇게 세팅이 돼 있어요. 세팅 값이 제 개인적인 느낌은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크루즈니까 편하게 출렁출렁 거리면서 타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? 뭐지? 이러실 수도 있어요. 있다고 보고요. 대신 또, 아, 크루즈지만 가끔가다 좀 이렇게 팍팍 하고 이렇게 타고 싶은데 나 잘 타는데 하시는 분이 또 타면 음, 음, 재밌게 잘 타실 거예요. 네, 센서 막 아, 긁으면서 그러시리라 보여요. 네, 짱짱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뒷서스나 이런 것들은 너무 짱짱하다 싶으면 이렇게 조절하시면 돼요. 네, 그 톱니처럼 이렇게 딱 높낮이가 달라져 있잖아요. 네, 그걸 좀 풀어서 장력 댐핑 자체를 조절하시면 되, 되겠고, 앞에는 조절 안 되니까, 네, 그건 어쩔 수 없죠. 네. 그래서 앞서스도 대체적으로 좀 짱짱한 편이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, 이 싱글 디스크는 좀 아쉽습니다. 아쉬워요. 네. 하여튼 슈퍼메테오 육오공 제가 느낀 건 음, 숨겨진 짱짱함, 스포츠성. 그리고 엔진도 아, 인터셉터 육오공에 비하면 십에서 구 퍼센트 정도 좀 더 뭐랄까 출력 연결감이 더 좋아졌다? 십오 퍼센트까지? 네. 잡는 그대로고, 인터셉터 육오공 과거 그거는 뭐랄까 이거에 비한다면, 슈퍼메테오 육오공 엔진에 지금 나온 엔진에 비한다면 약간 반박자까지는 아니고 한 십오 퍼센트, 그래 십오 퍼센트 정도가 좋겠네요. 십오에서 이십까지도 네, 이 체결감이 조금 느려, 느렸다. 네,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천만 원대 이하잖아요. 참나 요즘에 이렇게 <laughs> 이 밑에는 많이 풍성해지고 중간이 없는 것 같아요, 요즘은 바이크들이. 네. 하여튼 천만 원대 이하에서, 이하에서 미들급, 확고한 미들급의 출력과 미들급의 배기량을 갖고 있는 바이크 내에선 로얄 엔필드가 또 사고 한번 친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아까 좌우면 다 보여드렸죠. 깔끔하게 디자인 나왔고 출력 괜찮고 서스 짱짱하고, 네, 딱딱합니다. 출렁출렁 거린다고 이렇게 타시면 오판이에요. 포트홀 조심하셔야 되고 범프, 과속방지턱 휙휙 넘어다니시면 목에 물이 옵니다. 그래서 가방 달고 뭐 하면 참, 음, 재밌게, 재밌게 타실 거예요. 네. 어, 미들급이라고 해가지고 뭐, 아, 초보자니까, 초급자니까 내가 이제 뭐 발인이니까 그러면, 어, 여러 가지 반응이 나오겠죠. 또는 혹자, 어, 진짜 오래 타시는 분도 나오실 수 있어요. 네. 어, 슈퍼메테오 육오공 타보니까 인터셉터 육오공, 아, 지금 뭐 인증 중이라는데 언제 나올지 모르겠죠. 내년에나 나올까 궁금합니다. 왜냐면 또 포지션이 살짝 바뀌면 또 바이크에 대한 느낌도 바뀌거든요. 네, 나름 여기서 뭐 엔진이나 서스나 뭐 프레임은 절대 바뀔 리는 없겠지만 하여튼 그 친구도 궁금했던, 어, 슈퍼메테오 육오공의 시승이었습니다. 오비찬 모터사이클 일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 봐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
네, 어, 확실히 이 크루즈 포지션에선 이 기아, 이 시소가 있어야 편하겠어요. 발이 앞으로 뻗으니까. 네. 그리고 뒷브레이크는 잘 안 쓰게 되네요. 아무래도. 최고속은 뭐, 네, 뭐 좀 당겨 봤는데 발이 들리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 <laughs> 풋스텝이 앞에 있으니까 발바닥으로 바람이, 바람이, 주행풍이 올라오니까 희귀한 경험을 했습니다. 최고속 뭐 잘 나와주고 있고요. 아무래도 미들급이다 보니까 아, 드디어 로얄 엔필드에 도착했습니다. 아무튼 슈퍼메테오 음, 육오공 쭉 재밌네요. 이상입니다. 네? 네네네. 어, 재밌더라고요. 예, 잘 나왔어요. 서스도 짱짱하게 나와가지고. 근데 좀 서스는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, 약간. 네, 딱 고맙습니다. 네. 예, 예, 예. 네. 어, 누구세요? 어, 어, 준영아, 준영아. 어.